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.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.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. 내 몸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성령님, 약한 내 몸과 영 위해 기도하시네. 고난 몸 지쳐 나 피곤하여도 이런 날 도우시며 위로와 복 주시네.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축복하시네. 감사해요. 고마워요. 성령 하나님. 앞으로도 영원히 나의 성령 하나님 찬양합니다.